먼저 영상 보실까요? 프랑스와 이탈리아에 걸쳐 있는 알프스 산맥의 최고봉 몽블랑입니다.
아.
지금 산 사이로 눈폭풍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예예예.
바로 눈사태가 발생한 겁니다. 프랑스 알프스 몽블랑 남서쪽 해발 3,500m 지점에서 눈사태가 발생해서 모두 6명이 숨졌습니다.
아니 저기 스키 명소로 유명한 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쩌다가 이렇게 사고를 당하게 된 걸까요?
실제로 그 스키를 타러 갔다가 변을 당했습니다.
아.
음.
스키장에 있는 아르망 세트 빙하에서 갑작스럽게 눈사태가 발생을 한 건데요. 프랑스 당국은 부활절을 전후로 기온이 빠르게 상승하면서 눈사태가 발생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은 이번 눈사태가 지난 20년 사이 프랑스에서 발생한 가장 치명적인 눈사태 중 하나였다고 보도했습니다.
근데 그 몽블랑에서는 올해 1월에도 눈사태 뭐 사고가 있지 않았나요? 사망사고?
예, 1월 중순에도 영국인 여성 한 명이 눈사태에 휩쓸려 숨졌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네.
앞으로도 이 기후위기로 이런 사고가 계속될 가능성이 커 보여 무척 걱정됩니다.
네.
네.